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도망하다. 전령이 다윗에게 와서 말하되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간다이다 한지라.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해하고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왕의 신하들이 왕께 이르되 우리 주 왕께서 하고자 하시는 대로 우리가 행하리다. 보소서, 당신의 종들이다 하더라. 왕이 나갈 때 그의 가족을 다 따르게 하고 후궁 10명을 왕이 남겨도 왕궁을 지키게 하니라. 왕이 나가매 모든 백성이 다 따라서 벳메르학에 이르러 멈추어서니 그의 모든 신하들이 그의 곁으로 지나가고 모든 그렛 사람과 모든 블렛 사람과 및 왕을 따라 가드에서 온 모든 가드 사람 600명이 왕 앞으로 행진하니라. 그때 왕이 가드 사람 잇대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난 나그네이니 돌아가서 왕과 함께 네 곳에 있으라. 너는 어제 왔고 나는 정처 없이 가니 오늘 어찌 너를 우리와 함께 떠돌아 다니게 하리요? 너도 돌아가고 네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잇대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하니 다윗이 잇대에게 이르되 앞서 건너가라 하매 가드 사람 잇대와 그의 수행자들과 그와 함께한 아이들이 다 건너가고 온 땅 사람이 큰 소리로 울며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길로 향하니라.
다윗은 다시 광야 길로. 다윗은 압살롬의 반역 소식을 듣고 압살롬과의 충돌과 성읍의 파괴를 막기 위해 서둘러 예루살렘을 떠납니다. 충성스러운 이들은 다윗을 뒤따랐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다윗은 압살롬의 반역으로 예루살렘을 떠나 피난길에 오르는데 성경은 그 피난길을 광야길로 표현합니다. 사울의 추격을 피해 광야에서 도망쳤던 다윗이 이제는 아들의 추격을 피해 또다시 광야길로 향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등지고 떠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징계하셔서 다시 광야길로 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다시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하십니다. 광야로의 내 모심은 회개로의 부르심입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반역을 일으켰다는 소식을 들은 다윗의 첫마디는 일어나 도망하자였습니다.
단순히 압살롬이 자신을 치러 올까 두려워서가 아니었습니다. 압살롬이 공격해올 경우 압살롬과의 충돌이 불가피했고 그 과정에서 예루살렘 성이 파괴되고 무고한 백성들이 희생될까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위험하고 불리한 상황에서 자신의 안위만 염려하지 않고 예루살렘에 일어날 피해를 생각해 재빨리 떠나는 선택을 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내 선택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처럼 도망자 다윗 곁에는 여전히 죽기까지 충성을 다짐하는 충신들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압살롬 밑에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지만 속여서 빼앗은 민심과 영문도 모른 채 동원된 그 사람들보다 다윗의 뒤를 따르는 아웃사이더들이 훨씬 더 믿음직해 보입니다. 그럴듯한 선동으로 우리를 유인하는 권력을 따르지 말고 추구하지도 맙시다. 이때는 압살롬의 예루살렘 성이 주는 신기루 같은 안전을 버리고 다윗의 광야 가시밭길 도망자 인생을 선택합니다. 나오미를 향한 룻의 인애처럼 그는 죽고 사는 문제보다 다윗을 향한 충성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이 가장 유익하고 가치 있는 선택입니다. 유불리를 따지지 않고 도움이 필요한 이에게 곁을 내어주는 것이 하나님 편에 서는 것입니다. 기도. 예루살렘을 당할수록, 어려움을 당할수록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며 어려움 당한 이들에게 힘이 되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네 몸을 아끼고 사랑하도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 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오늘도 주 안에서 말씀으로 순종하시고 찬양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